야, 시간으로서는 약 아침 몇 시였죠? 아침 7시쯤이었나? 8시쯤이었나? 6, 7시였는가? 7시였을 거야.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은 다 지쳐가고 있었어요. 어떤 분은 누워 있었고, 어떤 분들은 이제 슬슬 이제 좀 이제 어제 자리 좀, 이제 좀, 이제 시원해지니까 7시 정도 되면 이제 그게 시원해지잖아. <laughs> 에어컨이 들어오거든. 괜찮아, 견딜만해. 그러니까 이제 좀 자볼까 싶어서. 근데 그러는 순간에 옆에 있던 좋은 날이, 형, 야, 이게 못 눕더라고. 아니야, 눕는 게 아니고 이게 걔가 좀, 예, 좋은 날이 조금, 예, 한 등치를 해요. 그러니까 애가 낑겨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내가, 야, 너, 야, 너, 야, 야, 옆에 있는 사람 다 나와봐. 야, 짐 다 치우고, 야, 얘 누워야겠다. 그래갖고, 얘 누워야 돼. 야, 짐 다 치우고, 야, 자리 좀 만들어봐. 그래서, 야, 여기 누워, 여기 누워. 야, 여기서 자. 야, 야, 네가 자야지. 야, 이렇게 피곤한데, 야, 그렇게 힘든데. 그래서, 네, 형님, 예, 잘게요. 그러더니 이게 후드였어. 이렇게 후드를 이렇게 딱 하더니, 야, 너 베개 필요 없냐? 그랬더니, 예, 필요 없어요, 형님. 이렇게 딱 누웠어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누웠어. 눕고 한 1분 있다가, 진짜, 걔는 진짜 결심을 했어. 나 진짜 잔다고. 11시까지 난 잘 거다. 깨우지 마라. <laughs> 진짜로. 그랬더니 1분 후에, 정확하게 1분 후에, 여기서 어떤, 관리하시는 분, 이상한 분이, 무슨 일 없나 그냥 순찰하는 줄 알았어. 스텝이 와가지고, 이봐요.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요. 일어나라고. <laughs> 근데 거기까지 내가 좋은 날 안 깨웠어. 그냥 앞에 있는 사람만 깨울 줄 알고, <laughs> 앞에 있는 사람만 깨울 줄 알고, 좋은 날 안 깨웠어. 왜냐면 누운 지 얼마 안 됐거든. 1분밖에 안 됐거든. 얘도 자야 될 거 아니야. 1분밖에 못 자는데 내가 어떻게 얘를 깨워. 그래갖고 앞에 있는 사람부터 깨우는 거야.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사람부터. 그러더니 쓱 돌더니 가까이 오는 거야. 점점 터벅터벅 오면서 계속 깨우는 거야, 사람들을. 그러더니 계속 오더니 결국은 종국에는 좋은 날 앞에 오더니, 이봐요, 일어나요 좀. <laughs> 일어나요. <laughs> 일어나라고요. <laughs> 좋은 날이 이러고 방금 잠들었는데. <laughs> 그랬더니 좋은 날이 보더니 딱 한마디 하더라고. 멍 해가지고, 형님 저 잔 건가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겨가지고. 어떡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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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우는 걸 어떡하냐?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지. 그냥. <laughs> 내가 어쩔 수 없잖아. 아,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야. 견뎌. 아, 그러고 말았지, 진짜. 아, 진짜. 1분 잤어. 진짜 정확하게 1분 잤어. 아, 너무 웃겼어. 아, 고마워, 에피소드 고마워.